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요. 미래 사회 전체를 움직이게 될 거대한 신경망이 지금 이 순간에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초연결 지능형 네트워크인데요. 지금부터 이 기술이 대체 무엇인지 함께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출근길에 차가 알아서 막히는 길을 싹 피해가고요. 내가 집에 도착할 시간에 딱 맞춰서 집이 가장 쾌적한 온도로 저절로 맞춰져 있는 그런 세상. 정말 영화 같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기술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입니다. 근데요, 이렇게 편리한 세상이 그냥 뚝딱 하고 만들어지는 건 아니겠죠? 이 모든 것의 뒤에는 아주 거대하고 복잡한 시스템이 숨어 있을 겁니다. 과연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힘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 우리가 방금 상상했던 그 멋진 미래, 그 기술의 진짜 이름이 바로 초연결 지능형 네트워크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스케일이 엄청나게 느껴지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간단히 말해서 사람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물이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연결을 통해서 끊임없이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스스로 학습하고 점점 더 똑똑해지는 거죠. 말 그대로 지능을 가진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네트워크는 대체 어떻게 생겼을까요? 사실 이건 그냥 하나의 기술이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 종류의 네트워크가 각자 자기 역할을 하면서 아주 유기적으로 착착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걸 그냥 도로 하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쌩쌩 달리는 고속도로, 국도, 그리고 우리 동네 작은 골목길까지 전부 다 합친 국가 전체의 교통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각각의 길은 저마다의 목적과 역할이 다 다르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이 거대한 교통 시스템, 즉 초연결 지능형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각각의 도로들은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 거대한 시스템을 떠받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세 개의 기둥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서로 다른 역할을 하면서 또 협력하는지 이걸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자, 여기 세 가지 종류의 도로가 있습니다. 첫 번째, 5G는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을 위한 초고속 개인용 고속도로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10G 유무선망은 국가 전체의 막대한 데이터를 실어 나르는 거대한 물류 기관망, 즉 대동맥 같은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IoT 네트워크는 수십억 개의 센서와 기기들을 촘촘하게 연결하는 동네 골목길 배송망 같은 개념이죠.
특히 5G랑 IoT는요, 목표가 완전히 달라요. 이게 진짜 재밌는 포인트인데 5G의 목표가 최대한의 속도를 내는 거라면 IoT의 목표는 최대한 적은 전력을 써서 아주 오랫동안 작동하는 거예요. 하나는 쌩쌩 달리는 스포츠카 같고 다른 하나는 묵묵히 멀리 가는 장거리 트럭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이렇게 복잡하고 거대한 네트워크가 뭐 저절로 뿅 하고 생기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아주 치밀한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부와 기업들이 이걸 실제로 어떻게 구축하고 있는지 그 큰 그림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계획이 아주 체계적이에요. 먼저 5G는 스마트카 같은 첨단 서비스를 먼저 시작할 수 있도록 인프라를 깔고요. 10G는 국가 전체의 데이터 흐름이 막히지 않도록 도로 자체를 넓히는 작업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IoT는 더 많은 기기들이 쉽게 연결될 수 있도록 표준을 만들고 서로 호환이 잘 되게 하는 데 주력하고 있죠. 그리고 이 계획의 핵심 중 하나가 뭐냐면요. 바로 국가기관망의 교통체증을 없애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주요 구간에 와, 무려 100G급 초고속 전송 장비를 설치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말 그대로 데이터가 아무리 폭주해도 절대 막히지 않는 왕복 16차선 고속도로를 쫙 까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마어마하죠? 자, 그런데요. 여기서부터는 좀 진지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연결된다는 건 엄청난 편리함을 주지만 동시에 아주 심각한 문제를 낳을 수도 있거든요. 바로 신뢰의 문제입니다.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 모든 게 연결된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모든 게 공격받을 수 있는 통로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마치 우리 집의 모든 창문과 문을 활짝 열어두는 것과 같아요. 편리하지만 그만큼 위험에 노출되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오죠. 이 모든 걸 연결하는 이 거대한 네트워크를 대체 어떻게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어쩌면 우리 미래의 성패를 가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나온 전략이 바로 겹겹이 쌓는 방어막, 즉 다층적 방어 전략입니다. 첫째, 제로 트러스트. 일단 네트워크 안에 그 누구도 그 어떤 기기도 처음부터 믿지 않고 계속해서 확인하는 거예요. 둘째, WPA3. 우리가 쓰는 와이파이의 보안을 훨씬 더 강력하게 만든 최신 기술이죠. 셋째, 양자 내성암호. 이건 미래에 나올 양자 컴퓨터의 어마어마한 계산 능력으로도 절대 뚫을 수 없는 차세대 암호체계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격을 받더라도 시스템이 마비되지 않고 버티면서 스스로 복구하는 능력, 바로 사이버 회복력을 갖추는 겁니다. 이 네 겹의 방어막이 신뢰의 핵심인 거죠.
실제로 정부 자료에서도 이 부분을 아주 명확하게 강조하고 있어요. 신뢰 확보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이 모든 기술의 필수 전제 조건이라고요.
즉, 보안은 나중에 추가하는 옵션 같은 게 아니라 집을 지을 때 기초공사처럼 가장 먼저 가장 튼튼하게 설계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초연결 지능형 네트워크. 우리 미래의 모습이 지금 이 순간에도 건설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준비는 보시다시피 착착 진행되고 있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질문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남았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 모든 것을 연결하는 거대한 시스템을, 그리고 그 시스템이 만들어갈 새로운 세상을 진정으로 신뢰할 준비가 되었을까요?